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아멘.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날입니다. 이른 새벽 첫 시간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의 삶에 오늘 갑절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주일마다 시편 말씀을 살펴보고 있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주 전이죠. 어, 이 주 전에는 시편 삼십이 편 말씀을 살펴봤어요. 근데 이전에 살펴봤던 시편 말씀을 보면 주로 시편 위에 표제라고 하는 제목이 있었어요. 다윗이 지은 시, 이렇게 주로 돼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지난 시편 삼십이 편을 통해서 다윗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말씀을 나눴어요. 저 오늘 시편 삼십삼 편을 보면 이전에 봤던 시편들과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누가 이 시편을 기록했는지 소위 말하는 시편의 표제, 이 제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시편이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있죠. 이 백오십 편까지 시편 중에 백십육 개는 시를 지은 사람이나 연주 방식, 또 사용된 악기들을 표시하는 시편 위의 표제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살펴보는 삼십삼 편은 이런 표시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표제가 없는 시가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백오십여 개 중에서 서른네 개가 됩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삼십삼 편이에요. 이 삼십삼 편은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시입니다. 이 삼십삼 편에서 어떤 슬픔이라든지 고난과 탄식이라는 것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는 일만 계속되던가요? 그렇지 않죠. 반드시 우리 인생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너무 시리고 차가운 인생의 겨울 없이 봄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어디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 삼십삼 편을 기록한 믿음의 사람도 그저 좋은 일만 가득해서 기쁨과 감사의 시를 기록한 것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염두하고 염두에 두고 이 시를 한번 보자고요. 우리 일 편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면서 너희 의인들아 이렇게 얘기해요. 의인들아. 누가 의인입니까? 의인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믿음으로 하나님 붙잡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의인입니다. 뭔가 흠이 없고 완전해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죠. 성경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또 믿음으로 살기 원해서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합니다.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붙들기 원한다면 마땅히 해야 될 명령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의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이렇게 그럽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무언가 하신 일로 인해서 찬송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 즐거워하기 전에 하나님 그 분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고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이 진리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것으로 우리는 하루에 열 번, 아니 백 번이고 찬송해야 될 마땅한 이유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기뻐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았다. 그러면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시편 삼십이 편 잠깐 한번 간단히 묵상해 볼까요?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음 그래 복이 있구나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 허물이라는 것은 인간 안에 근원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싫어하며 반항하는 죄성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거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허물을 사하셨다라고 했을 때 우리말 성경에서 사했다는 표현이 성경이 원래 기록한 의미를 잘 살려내기에는 좀 부족해요. 제가 어떤 뜻이라고 그러던가요? 높이 들어서 멀리 치워버렸다. 아니, 내 안에 아무리 씻으려고 해도 씻겨지지 않는 불순종과 불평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이 악한 본성을 아예 보이지 않는 곳으로 완전히 옮겨버리셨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깨달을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용서의 의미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용서는 내 행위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죄가 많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그 행위를 헤아리신 이후에 그래, 내가 이만큼 용서해 줄게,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용서는 인간적인 행위나 계산을 뛰어넘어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와 결단으로 허물을 들어서 아예 먼 곳으로, 동이서에서 먼 것처럼 치워버리셨다는 거죠. 용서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결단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고 잘 살면 용서해 주시고 실수하면 덜 용서하시고 그렇지 않아요. 자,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다. 내 허물을 사해 주셨다라는 사실 하나만 깨달아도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을 마땅히 찬송해야 될 이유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내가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지 않다, 찬송의 입술이 닫혀 있다는 것은 내가 예수를 아무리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믿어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달았다면 그냥 입이 열려서 날마다 찬송하는 것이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며 은혜를 깨달은 의인이 아니면 누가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찬송하는 자들을 향해서 좀 특별히 이런 표현을 해요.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정직한 자들은 더더욱 찬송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정직하다는 것은 곧고 바르다, 그리고 공평하다, 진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도대체 공평하다, 진실하다, 곧고 바르다, 그런 사람들이 더 찬송해야 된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좀 말씀을 건너뛰어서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사 절 말씀. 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뭐라고 되어 있죠? 이거 표기하셔야 돼요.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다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신 일은 다 진실하도다. 아, 그러니 일 절과 사 절을 한번 연결시켜 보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믿는 자가 곧 정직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옳고 바르며 그래서 지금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반드시 이루어진다. 성취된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냥 말뿐인 공허한 말씀처럼 공중에 흩어지고 사라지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사람의 말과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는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다.
우리가 정말 바른 말을 했는데 오해받을 때가 있잖아요. 아무도 몰라줄 때가 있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났어요. 나중에 일이 다 드러나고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는데, 아유, 저 집사님이 하신 말씀 맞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무슨 말을 해요? 저분 참 정직한 분이야. 무슨 말이냐? 눈앞에 보이는 것들과 환경은 정반대로 갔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다는 거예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봅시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세요. 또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은 생각만 해도 그걸 이루세요. 하물며 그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기록한 말씀을 왜 이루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직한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에 붙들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정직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사는 가장 적극적인 믿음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 찬송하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입을 항상 열어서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옳고 바른 진리의 말씀이 이루어질 걸 믿고, 남들은 다 안 된다. 네가 믿는 하나님 너 안 도와주신다. <laughs> 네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다 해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는 거죠. 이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정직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옳고 바른 진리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입술을 열어 찬송하는 자가 누굽니까? 정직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찬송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붙드는 정직한 자가 마땅히 해야 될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성도는 항상 입술을 열어요. 거룩한 찬송을 하는 것이 여러분 습관이 되셔야 돼요. 습관. 항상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선포는요, 다 찬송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그 찬송의 고백이 이루어질 줄 믿고 그냥 날마다 선포하는 거죠. 그러니 제가 지난 금요일에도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는 성도는 이 입술을 가만히 두면 안 돼요. 항상 찬송하고 감사하고. 길 다닐 때 여러분 이 입 놔둬서 뭐합니까? 찬송을 흥얼거리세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알 수 있다 하신 줄. 왜 입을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항상 찬송하세요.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하나님 그분의 성품과 본성을 노래하고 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 가장 적극적이고 아름다운 신앙 고백입니다. 제가 가끔 보니까 습관적으로 한숨을 쉬는 분이 있더라고요. 뭐 우리 교회에서는 제가 그런 분을 참 못 봤지만 이전에 제가 사역할 때 성도들 중에서 심지어 사역자들 중에서도 에휴, 그럼 제가 몇 번 지켜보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왜 한숨을 쉬세요? 그걸 믿음의 고백으로 바꾸세요. 예전에 사역했던 분은 그럼 전도사님인데도 아휴, 제가 보면서 아유, 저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사역자가 저래서 어쩌나. 여러분, 이 입은요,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라 항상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매 순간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고백하고 선포하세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여러분, 그러면 그 찬송의 그 고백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선포한 믿음의 고백, 내가 붙잡고 찬송한 이 말씀이 정직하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찬송한 성도도 정직한 자가 되며 마침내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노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신앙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노래하는 자리에 선 사람이 했던 고백이 시편 삼십삼 편이에요. 인생의 겨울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계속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땅 보면서 한숨 쉬지 마세요. 고개 숙이고 다니지 마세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제가 대학 시절에 참 찬양을 많이 했습니다. 대학 시절에 어려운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고 별의별 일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틈날 때마다 제가 기독교 동아리 또 대표도 하고 했으니까 틈날 때마다 그 대학 동아리 방, 조그만 다락방에 가서 항상 기타를 치면서 찬양했어요. 어떤 때는 그 찬양이 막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도 되는 거죠. 저녁 늦은 시간에 아무도 없는데 조그만 동아리 방에 들어가서 찬송하다 보면 눈물바다가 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찬양 가사와 내 삶은 너무 멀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면 제가 찬송했던 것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날마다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찬송이 그대로 여러분의 삶에 돌아온 것을 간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면서 선포하고 고백하는 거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지킨다. 나의 뜻을 너를 통해서 이루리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지키신다. 겁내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지난 우리 금요 철야 때도 말씀 전후로 이 찬양을 많이 했잖아요. 아, 이런 말씀을 저는 듣고 찬송할 때마다 마음에 막 뜨거운 은혜가 올라오고요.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으로 가득 차요. 이것 자체가 이미 찬송할 때 성령께서 강력한 믿음을 부어주시는 증거지요. 이렇게 믿음과 소망을 담아 찬송하며 때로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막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찬송할 때요, 하나님이 주시는 눈물은 기쁨의 눈물이잖아요. 찬송하면서 여러분 무슨 유행가 가사처럼 구슬픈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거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눈을 들어 주를 보라. 그러면서 여러분 찬송할 때 흘리는 눈물은 기쁨의 눈물이 되죠. 그 기쁨의 눈물 속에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찬송하고 낙심하며 땅을 보고 한숨 쉬지 않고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했던 고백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은 정직하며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찬송은 정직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마땅히 해야 될 성도의 고백이라는 거죠. 시편 삼십사 편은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가득한 시입니다. 불과 일 년 전 혹은 몇 년 전 참 생각만 해도 앞이 깜깜했던 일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돌아보세요. 살만하게 인도하셨죠. <laughs> 여기까지 함께 하셨죠. 또 지금 우리의 삶에 해결해야 될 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똑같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무조건 찬송하세요. 시편 삼십삼 편을 기록한 이 믿음의 사람도 늘 좋은 일만 있어서 찬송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찬송했다고 해서 금방금방 바로 응답받았겠습니까? 아니죠. 인생의 겨울을 지나고 매서운 차가운 날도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봄이 오네요. 여름이 와요. 풍성한 결실을 안고 기뻐하는 가을도 오네요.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이 시편을 기록한 믿음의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 찬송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응답을 받고 너무 감사해서 감격하며 고백했던 시편이 삼십삼 편이라는 거예요.
찬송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찬송하는 자의 입술의 고백대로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결국에 하신 약속을 이루실, 이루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은 신실하다고 고백하는 자리에 반드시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볼까요? 이 절, 이 절을 보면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찬송하라 그럽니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이게 뭡니까? 모든 악기를 가지고 힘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찬양하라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찬송하라는 거죠. 그럼요. 삼 절을 볼까요? 이번에는 온 마음을 다해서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과거의 기억이나 어제의 은혜로 찬양하지 말라는 거죠. 특별히 찬양하는 분들, 우리 뭐 찬양팀, 찬양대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 했던 찬양 그냥 그대로 아무 감동 없이 밍숭맹숭하게 부르는 것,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새 노래는 오늘 내게 주시는 은혜를 깨달은 새로운 심령으로 하는 노래. 어제의 은혜가 아니라 오늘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노래하는 것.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할 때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감격을 담아 하는 찬양이 새 노래입니다. 오늘의 은혜로 찬양하세요. 습관적인 찬양이 아니라, 형식적인 찬양이 아니라 새로운 감격과 새로운 감사와 새로운 믿음으로 하는 찬양. 그래서 새 노래로 즐거운 소리로 찬양하고 연주하라는 것은 온 마음과 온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담아 온 힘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할 때 여러분, 찬양에는 능력이 있어요. 강력한 능력이 임합니다. 이 찬양을 할 때 믿음이 새로워지고 영안이 열립니다. 항상 입술을 열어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힘들수록 더 많이 찬송하세요. 마음이 어두울수록 더 많이 찬송하세요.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시다고 날마다 고백하세요. 제가 왜 예배 시간마다 입술을 열어서 옆에 분들 축복하게 합니까? 여러분, 그 말이 허투루 사라지지 않아요. 믿음의 고백은 그대로 돌아와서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열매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항상 찬송하게 하시되 오늘 복된 주일 더욱더 찬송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